이거 퀄리티 상당히 좋아요. 거의 게리모드인 줄 알았어요. 도망가, 덤벼. 4마리가 소환이 되네요. 이것도 랜덤으로 알고 있는데, 영상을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각종 모드와 정보를 보실 수 있으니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자, 안녕하세요, 이성입니다. 이번에 가지고 온 애드온 같은 경우 Half-Life 애드온입니다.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죠. 자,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. 몹들 위주로 추가가 된 것 같고요. 맨 아래에서도 장비가 있네요. 개 무기가 있습니다. 슬래시 give 골뱅이 s 콜론으로 확인하셔도 spawn알만 잔뜩 있죠. 그리고 function도 한번 이렇게 볼게요. Function 이렇게 명령어가 몇 개 추가가 되었습니다. 자, 한번 spawn알을 꺼내보도록 할게요. spawn알 맨 아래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자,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Headcrab, 저 이거 봤었거든요. 게리모드란 게임이 있어요. 거기서 봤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갖고 온 거예요. 얘 같은 경우 체력이 12고요. 데미지가 4 정도 됩니다. 그리고 공격을 받으면 이펙트도 있다고 하네요. 때려봐. 이렇게 피해 약화가 붙습니다. 가죽을 주네요. 그리고 신기한 게 무기를 들면 체력 한 칸이 더 늘어납니다. 이야, 이거 신기하네요. 일단 쟤는 나중에 보고 킬 전부 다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poison 좀비라고 하네요. 얘도 마찬가지로 게리모드에서 봤어요. 그쵸. 이런 식으로. 이거 퀄리티 상당히 좋아요. 거의 게리모드인 줄 알았어요. 도망가, 덤벼. 4마리가 소환이 되네요. 이것도 랜덤으로 알고 있는데 아까 사람 붙은 상태에서 맞아보도록 할게요. 체력이 22고요. 데미지가 6 정도 된다고 하네요. 독이 걸리네요. 독이 붙어요. 킬 전부 다 죽여주도록 할게요. <laughs> 깜짝이야. 됐어요, 됐어요. 자, 그 다음 fast handcrab을 이렇게 소환해주면 점프를 하네요. 구속이 걸리고요. 순간 나한테 달라붙은 줄 알았어. 그리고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요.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좀비 handcrab. 아, 맞아. 깜빡하고 말을 안 했는데 fast handcrab은 체력이 12 정도 되고요. 데미지가 4입니다. 그 다음 좀비 handcrab 체력이 20이고요. 데미지가 4 정도 됩니다. 이렇게 깃털도 주네요. 그 다음에 poison handcrab이에요. 얘 같은 경우 체력이 12고요. 데미지가 8입니다. 맞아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원래 때리면 독이 붙는다고 하는데 이상하게 독이 안 붙네요. 원래 독이 붙어야 돼요. 얘는 뭐지? 얘는 모르겠네요. 안 적혔었고, 얘 같은 경우 나약함이 붙네요. 그 다음에 fast 좀비, 속도가 빠르겠죠. 두 칸 달고 구속이 붙네요. 자, 이렇게 잡았습니다. 아까 fast 좀비 같은 경우 체력이 16이고요. 데미지가 4 정도 됐습니다. 아, spawn알이었구나. 순간 뭔가 했네. 그리고 무기들 같은 경우 얘네들도 따로 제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해당 애드온 같은 경우 야생을 한다거나 아니면 일반 야생이 좀 심심하다 그럴 때 확실히 좋은 애드온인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러한 애드온을 더 많이 보시고 싶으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하세요.